무릎을 빼. 이 다리로 이렇게 무릎으로 골반을 막아. 골반 막았으면 이 눕혀 있잖아요. 지금 눕혀 있는 거를 세워야 돼. 최대한 많이. 이 오른손으로 여기 당기면서 몸이 뒤로 빠지고 무릎을 세워. 이렇게 세우면 발이 빠져. 금방 빠져. 그래서 리커버리. 이 지금 겨드랑이 파 있는 게 지금 안 좋거든요. 이제 어차피 이분이 이제 힙 들어서 이 다리를 뺄 거야. 힙 들어서 상체 눌려 있으니까 힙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뺄 거야. 이렇게. 그래서 막는 게 없어. 손이 없잖아요. 손이 이렇게 있으면 힙 들어서 knee cut 해봐요. 이렇게 막을 수 있잖아. 도망갈 수 있잖아. 이렇게 공간을. 근데 손이 없어. 지금 손이 없으니까 상대방이 이제 눌려 있잖아요. 이제 이 손으로 여기 팔뚝으로 팔뚝 처음에 막아주고 손 막아주고 이렇게 아, 오른 무릎 빼서 무릎을 이 허벅지 앞에 받쳐주면서 무릎을 최대한 골반까지 받치고, 그 다음에 오른발을 땅을 짚고 오른발 땅을 짚고 엉덩이 쪽으로 빼요. 그래서 무릎을 세워. 그리고 이거를 팔뚝으로 여기 당겨. 삼두 바퀴 당길 거야. 못 참아. 삼두 바퀴 당기면서 몸이 상체가 뒤로 빠져. 이렇게. 그러면 발이 나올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해. 옆구리 여기 다 열렸어. 지금 다 열렸으니까 발이 쭉 빠진다고. 이거 안 열리고 무릎만 세우면 발이 이렇게 걸리잖아. 이렇게 상대방 계속 오니까 이렇게 밀어주면 빠지고 다시 리커버리. 한 번만 더. 네. <laughs> 여기서 여기서 하다 보면 방금처럼 지수씨가 손바닥 짚고 막 손바닥을 짚고 막 어, 이렇게 짚고 있는 사람 없어. 왜냐면 손이 들어오니까 이렇게. 그래서 리커버리 된다고. 이렇게 공간이 생겼잖아요. 이제 공간에서 손이 들어와서 막을 수 있다고. 아까 처음에 했던 거, 우리 처음에 했던 걸 할 수 있다고. 그래서 손이 못 들어오게 끌어안는다고. 이렇게 끌어안아서 압박을 한다고. 이렇게 누르려고 왼쪽 어깨 누른다고. 하나, 둘, 셋. 자, 시작.